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2th of March 2025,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K 하이닉스 한미 반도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 하이닉스가 오늘 5.91% 거의 6% 가까이 오르고 있네요. 19만 8,900원인데요. 19만 7천 원에 17만 6천 원에서 23만 2천 원까지 오른 다음에 조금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오늘 좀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이유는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1분기 예상 실적이 컨센서스보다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반도체 디램이나 이런 쪽에 부진이 생각보다 빠르게 좀 재고가 소진되고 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물론 SK 하이닉스는 ABM 쪽으로 강자합니다만 기존의 레거시 반도체 쪽도 예상보다는 빨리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면서 빠르게 회복되는 모습이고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도 오늘 상당히 좀 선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AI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는 계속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고요. 한미반도체도 오늘 4.60% 오르고 있는데요. 94,000원, 9만원대 다시 올라섰는데요. SK하이닉스하고 비슷하게 78,000원에서 12만 5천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조정받고 있다가 좀 올라가고 있는데요. T10원도 1이고 한미반도체도 실적이 워낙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뭐 경쟁업체가 나타나고는 있지만 기술 격차가 상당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하이브리드 본딩이나 이런 쪽으로 계속 많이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 전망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제 윤석열이 석방이 될 때 관여했던 그 판사 아마 한 사람 의견은 아닐 거고 보수 계보가 전체적으로 움직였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 윤석열이 본인이 그 감옥에 있으면서 양승태하고 임종헌을 많이 생각했다 그러는데 아마 이쪽에 어떤 루트를 움직여서 보수 계보의 판사 라인들을 좀 움직였지 않았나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로 좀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학 교수는 로펌이 또 로펌을 움직여서 원래 이제 김앤장 출신들이 또 굉장히 우리나라 또 많으니까요. 그 판사 쪽을 또 많이 흔든 게 아니겠냐. 이래서 지금 헌법재판소까지 흔들고 있는데 이래서 헌법재판소 판단이 좀 빨리 나오는 것이 필요한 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렇게 계속 흔들림이 더할 거고 윤석열이나 살기 위해서는 뭐든지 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생각이 필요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그 다음에 영어 과외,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영어에 아주 흥미를 불러 일으켜서 공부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하니까요. 용인 수지 쪽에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